안녕하세요, Tota tube입니다. 자, 오늘은 제레미 쉐이프의 요 달걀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에그는 면마다 이렇게 한 것도 없고, 그리고 요 부분들이 잠겨 있어서 그래서 요 부분들이 바깥으로 이렇게 나오지 않아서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처음에 요 꼭지점이 요 꼭지점에 오도록 접어주세요. 그리고 펴주세요. 이번에는 요 꼭지점이 요 꼭지점에 오도록 접어주세요. 그리고 이번에는 요 꼭지점이 요 위에 있는 꼭지점에 오도록 접어주세요. 뒤집고 여기도 똑같이 해주세요. 그리고 이번에는 요것을 들고 요 옆에 있는 부분을 이렇게 안으로 해서 이 모양을 만들어주세요. 자, 그리고 이번에는 요 두 면이 요 가운데 변에 오도록 접어주세요. 이렇게 접고 여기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자, 그리고 이번에는 요 꼭지점이 요 밑에 있는 꼭지점에 오도록 접어주세요. 그리고 이번에는 요 변이 요 변에 오도록 접어주세요. 자, 그리고 이번에는 요 밑에 있는 요 변이 요 위에 있는 변에 오도록 접어주세요. 자, 그리고 접을 때 요 면이 미끄러지지 않게 잡아서 접어주세요. 자, 그리고 이 상태로 펴주세요. 자, 이번에는 돌리고 요 밑에서부터 첫 번째, 요 두 번째 되는 요 꼭지점, 첫 번째, 두 번째 되는 요 꼭지점에 요 꼭지점을 요 꼭지점에 오도록 접어주세요. 자, 다시 한번 보여주겠습니다. 자, 요 꼭지점이 요 첫 번째 말고 요 두 번째 요 점에 오도록 접어주세요.
자, 그리고 이번에 돌리고 이번에는 요 꼭지점이 요 변에 요 마지막 요 부분에 오도록 요 부분이 요 부분에 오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자, 이 상태로 하고 요 반대도 요 꼭지점이 요 꼭지점에 오도록 접어주세요. 자, 여기도 똑같이 한 이 정도 되는 부분에다가 약 이 정도 되는 부분에 여기와 비슷하게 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. 자, 그리고 뒤집고 여기도 이제 똑같이 해주세요. 요 변이 요 변에 오도록 접고 요 꼭지점이 요 밑에 있는 변의 중심으로 해서 요 밑에 있는 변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뒤로 접어줍니다. 자, 그리고 돌리고 여기도 똑같이 해주세요. 그리고 이번에는 요 부분이 요 뒤에 있는 변에 오도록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줍니다. 자, 여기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. 자, 그리고 이번에는 요 면이 요 점을 중심으로 해서 여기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접고, 그리고 요 변은 요 변에 오도록 이렇게 접어줍니다. 자, 다시 한번 보여주겠습니다. 그 전에 이 상태였고 접어서 이렇게 됐습니다. 자, 그리고 요 부분은 요 포켓 안으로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.
자, 여기까지 했다면 이제 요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를 요 꼭지점에서부터 시작해서 요 부분을 위로 이렇게 해서 요 짧은 부분이 요 긴 부분에 오도록 이렇게 접어줍니다. 자, 그리고 요 부분은 요 포켓 안에 벌려서 넣어줍니다. 자, 근데 요 포켓 안에 벌리면 요쪽이 빼지기 때문에 뾰족한 걸로 요 포켓 안에 이렇게 열어서 이것을 그 안에 이렇게 넣어주면 좀 더 쉽게 들어갑니다. 자, 그리고 뒤집고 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면 됩니다. 여기를 이렇게 들어서 요 꼭지점에서 시작해서 요 짧은 변이 요 긴 변에 오도록 접고 요 부분은 요 포켓 안에 들어갈 수 있도록 요 포켓을 벌려서 안으로 넣어주면 됩니다. 자, 마지막 이렇게 하고 해서 마지막으로 여기를 이렇게 벌려서 그 안으로 이 부분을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. 자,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됐는데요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요 두 부분이 이쪽으로 오도록 이렇게 접고 그리고 뒤집고 여기도 똑같이 요 두 부분이 이쪽으로 오도록 이렇게 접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요 부분에 바람을 불어줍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됐죠. 자, 그리고 이제 요 밑부분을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눌러주면서 모양이 잘 되도록 이렇게 해줍니다. 자, 그러면 완성이 됐습니다. 자, 어떠나요? 자, 그리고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또 새롭고 재미있는 종이접기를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